원피스 천백사십구 화의 제목은 일 초로 챕터는 전설 스코퍼 가반과 신의 기사단 소머즈의 전투로 시작됩니다. 강한 패기 공격으로 소머즈의 가슴을 베었던 가반은 이어서 천상의 음악 도끼라는 기술로 또 다시 소머즈의 가슴을 가로질러 소머즈를 여러 조각으로 자르는데 가반의 공격에 소머즈는 완전히 제압당해 찔레 나무에 떨어져 겨우 살아남지만 전과는 다르게 그의 몸은 재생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를 본 군코는 콜론에게 다가가서 가반에게 항복하지 않으면 콜론을 죽이겠다 하는데 군코의 협박에 가반은 잠깐만 기다리라 말하지만 군코는 콜론의 목을 화살검을 만들어 찌르기 시작하고 이에 콜론의 목에는 피가 조금씩 흐르죠. 이러한 상황에 스코퍼 가반은 분노하여 도끼의 패기를 실어 군코를 공격하려 하지만 가반은 군코를 공격하기 전 견문색 패기로 자신이 콜론을 구하기 전에 군코가 콜론의 목을 꿰뚫는 미래를 보아 미련 없이 도끼를 바닥에 떨어뜨리며 군코에게 지금 당장 그만두라며 항복을 선언합니다. 이렇게 스코퍼 가반이 항복하자 군코는 능력으로 가반의 몸을 세 개의 화살로 꿰뚫고 이에 가반은 거대한 절벽 끝 찔레나무에 떨어지며 자신이 엘바프 아이들을 지켜주지 못한 죄책감에 콜론과 엘바프 사람들에게 사과하는데 이를 본 콜론은 아빠를 부르며 울부짖었고 이러한 상황에 군코는 갑자기 과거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군코의 기억에서는 군코로 보이는 여성이 울부짖으며 아빠라고 소리치는데 이에 군코는 이 기억이 뭔지 당황스러워하고 또 다른 기억에선 브룩이 어린 소녀의 손을 잡고 요호호 해적이 되는 게 꿈이야 라고 말하는 기억으로 어린 소녀가 군코인지는 확인할 수 없었지만 정황상 어린 소녀는 군코로 보였죠. 그리고 브룩 또한 과거를 회상하며 군코를 보고 얼마나 닮았을까라고 말하는데 과거의 기억을 떠올린 군코는 브룩에게 달려가고 브룩에게 달려갔던 군코는 브룩을 기억해낸 듯 브룩이었냐며 브룩을 구하려고 시도하지만 그 순간 이무의 목소리가 세 명의 신의 기사단 머릿속에 나타나 왜 이렇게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거냐며 분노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소머즈 성은 당황하고 킬링엄 성은 위대한 이무님이라 소리치는데 이무는 성지 마리조아가 불길에 휩싸였다며 지금 당장 군사력이 필요하기에 돌아가야 한다 전하고 군코의 얼굴을 본 엘바프 아이들은 갑자기 군코의 얼굴이 무서워졌다며 놀라죠. 실제로 군코의 눈은 이무의 눈으로 바뀌는데 이는 이무가 군코의 몸을 완전히 차지했기 때문으로 군코의 몸에서는 검은 번개가 뿜어져 나오며 신의 지배를 받는다는 게 무슨 뜻인지 내가 직접 보여주지라고 말하는 이무의 대사와 함께 원피스 천백사십구 화는 끝이 납니다. 이번 화에서 군코의 기억이 돌아왔습니다. 군코는 정신을 차리고 브룩을 구해주려 했지만 이무가 군코의 몸을 지배하여 저지당했는데 이러한 전개는 불멸 같았던 오로 성세턴 성이 이무를 언급하며 죽음을 맞은 것과 비슷하게 신의 기사단의 육체 또한 이무의 지배하에 있다는 것으로 오로 성과 신의 기사단은 이무와 어떤 계약을 하여 불사의 힘을 가질 수 있었던 것으로 보였죠. 그리고 킬링엄 성은 엘바프 아이들 납치 계획을 언급하며 몸에 문양이 있는 자만 어비스를 통과할 수 있다 말했는데, 이는 이무와 계약한 자는 전부 몸에 문양이 있고 이 문양이 있다면 마법진 또한 통과할 수 있다는 것으로 이무와 계약을 하여 문양이 있는 자들은 공간이동의 능력까지 얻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무와의 계약은 수많은 인간이 꿈꿔왔다는 불사의 힘을 가지기 위해 본인의 의지로 계약하는 인물들도 있지만 군코처럼 자신의 의지와 다르게 강제적으로 할 수도 있어 보였는데, 그렇기에 과거 브룩과 만난 적이 있었던 군코는 브룩을 기억하여 정신을 차려 브룩을 풀어주려 했지만 이무가 군코의 몸을 완전히 지배하여 이러한 상황을 막은 거로, 즉 이무는 타인의 육체를 강제로 지배할 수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무가 타인을 강제로 지배하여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면 편지에 자신 또한 네펠타리 디 릴리라고 말하며 조이보이의 포네그리프를 숨겨줬던 네펠타리 릴리가 왜 조이보이의 적이었던 이무와 같이 세계 정부를 세운 이십 인의 왕이 되었는지, 즈니샤가 조이보이에게 지은 죄가 어떤 것인지 어느 정도 추측할 수 있었죠. 또한 이무는 네펠타리 릴리를 언급하는 코브라 앞에 직접 모습을 보인 것뿐만 아니라 원피스 천백십육 화에서 네펠타리 비비와 닮아 네펠타리 릴리로 보이는 초상화를 봤다는 점에서 마치 네펠타리 릴리에게 집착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러한 정황과 이무의 육체가 여리한 체형에 가냘픈 손가락인 여성의 몸으로 보인다는 것으로 현재 이무가 군코처럼 네펠타리 릴리의 육체를 지배하여 평생 함께하고 있을 가능성도 있어 보였습니다. 실제로 이무는 네펠타리 비비의 사진을 보며 비비를 갖고 싶다고 말했는데, 이는 이무가 현재 네펠타리 비비와 똑 닮은 네펠타리 릴리의 몸을 지배하고 있다는 떡밥으로 현재 비비가 릴리의 얼굴을 하고 있기에 이무가 갖고 싶다고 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이렇게 이무가 네펠타리 왕녀의 육체를 탐하는 것이라면 군코도 어느 나라의 왕녀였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며, 과거 브룩은 룸바 해적단이 되기 전 웨스트블루 어느 왕국 호위전단 단장이었는데 브룩과 군코가 서로 아는 사이라면 군코는 웨스트블루 어느 왕국의 왕녀였고 브룩은 군코를 모시는 호위 기사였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인의 몸을 지배할 수 있는 이무의 능력은 몸에 새겨진 문양으로 비롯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이무의 능력이 문양으로 비롯된 것이라면 이무의 이러한 능력은 알라바스타 에피소드에서 등장한 바로크 워크스 미스 골든위크 마리안네의 능력이 이무의 능력의 떡밥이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미스 골든 위크의 능력이 타인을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이었기 때문으로 미스 골든워크의 능력은 악마의 열매의 능력은 아니었지만 인간의 감정마저도 물들이는 특수한 물감을 이용해 사람에게 최면이나 암시를 걸어 조종할 수 있었는데, 그중 검정색 물감을 통해 암시를 거는 기술은 아무리 소중한 동료라도 배신하고 싶어지는 기술로 실제로 신의 기사단 소머즈 성의 팔에 있던 문양은 검정 잉크로 그려진 문양이었죠. 이처럼 미스 골든위크의 능력이 이무 능력의 떡밥이라면 네펠타리 릴리와 즈니샤 또한 이무의 능력으로 조이보이를 배신했다는 전개도 될 수 있어 보이며, 골든위크의 기술 컬러즈 트랩 중 꿈의 무지개색은 마음에 품은 꿈을 구현하는 능력으로 그냥 환상이 아니라 진짜로 변하는 것 같은 최면을 거는 기술로, 이러한 골든 위크의 기술은 과거 해적왕을 꿈꿨었던 크로커다일을 잠시 해적왕으로 만들어줬었는데 이무의 능력 또한 인간들이 꿈꾸는 불사뿐만 아니라 그들이 꿈꾸는 강력한 힘 또한 줄 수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렇게 미스 골든위크의 능력과 이무의 능력이 어느 정도 비슷하다는 점, 이무가 본인의 능력을 사용할 때뿐만 아니라 오로 성과 신의 기사단이 마법진으로 등장했을 때 마치 검은 잉크로 이루어진 것처럼 보였던 점, 최근 원피스 애니에서 오로 성 새턴이 소환됐을 때도 새턴의 육체를 잉크로 보이는 검은 액체로부터 형성되는 것처럼 연출한 걸로 보였다는 점으로 이무의 능력은 뭐든지 그릴 수 있는 잉크의 몸으로 사람들의 욕망을 실현해줄 수 있는 사기적인 능력을 가진 걸로 생각하는데요. 그렇기에 오다 작가는 자유로운 니카 루피를 모든 걸 지우는 지우개에 빗댄 새하얀 모습으로, 욕망의 이무를 모든 걸 그릴 수 있는 검은 잉크를 빗댄 새까만 모습으로 연출한 것으로 보이며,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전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